한화시스템, 방산과 ICT, 그리고 미래 신사업의 시너지는 얼마나 강력할까요? 국내 최고의 방산, 전자 및 정보통신 기술 ICT 역량을 기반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한화시스템의 현재와 미래를 심층 분석하며 투자 가치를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칠천육백팔십이억 원, 영업이익 삼백삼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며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갔으나 영업이익은 육십 점 사 퍼센트 감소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 감소는 주로 인수 이전 누락된 원가 반영과 전술정보통신 체계 티아이씨엔 사 차 사업 마무리 등 일시적인 요인에 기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러나 방산 부문의 양산 및 수출 실적 증가가 매출 상승을 견인했고 순이익은 칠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사백칠십억 원으로 집계되어 긍정적인 신호도 나타났습니다. 특히 유에이이 천궁 아이아이 다기능 레이더 엠에프알과 폴란드 케이이 사격 통제 시스템 수출 등 대형 방산 사업들이 매출을 이끌었습니다. 시장 상황을 보면 글로벌 방산 시장은 지정학적 리스크 증대와 각국 국방비 증액으로 인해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최초 양산, 유에이이 및 사우디아라비아 천궁 아이아이 엠에프알 수출 등을 바탕으로 실적을 더욱 견고히 다져나갈 예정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확보한 엠에프알과 소형 에스에이알 관측 위성을 앞세워 올해 새로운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고 수출을 확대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ICT 부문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차세대 이알피 경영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과 금융 솔루션 기반의 신한이지손해보험, 차세대 시스템 구축 등 대외 사업이 매출을 달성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반 ICT 사업 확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기업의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고객 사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미래 성장 동력은 바로 우주위성, UAM 도심항공교통 등의 신사업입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지분 투자한 영국 위성통신 기업 원웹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 내 군용 위성통신 서비스를 시작하기 위한 막바지 행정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위성통신 시장의 새로운 장을 열 것이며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와 경쟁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국내 기업 최초로 위성 간 레이저 통신 기술 아이에스엘을 확보하는 등 차세대 저궤도 위성통신 핵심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UAM 사업은 미국 오버에어와의 에어택시 버터플라이 개발을 진행 중이며 이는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재무제표를 분석해보면 한화시스템은 견조한 매출 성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며 재무 건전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일시적으로 감소했으나 이는 일회성 요인이 크며 장기적인 성장 추세는 유효합니다. 부채 비율 또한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대규모 연구개발 투자와 신사업 진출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재무 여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만 방산 사업의 특성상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 여부에 따른 실적 변동성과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ICT 투자 위축 가능성, 그리고 신사업의 초기 투자 비용 부담 및 상용화 지연 리스크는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한화시스템은 방산 부문의 견고한 성장과 ICT 부문이 안정적인 기반, 그리고 우주위성, UAM 등 미래 신사업으로의 확장을 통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일시적인 영업이익 감소는 있으나 핵심 사업의 경쟁력과 신사업의 잠재력을 고려할 때 충분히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